일단 진입합시다.
내 통발 돌아가야 되나?
네, 확인.
아, 진입.
진입.
10억 먹던 거 10억 5천 먹고 이러면 존나.
네, 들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우리 어디 갑니까?
저희 멈추면 안 됩니다.
근데 오늘의 전략 뭐죠?
유목민 메타, 말갈족 메타.
거란족.
뭐 없어.
지기직한 가겠습니다.
일단 위치, 애들 위치 있으신 분들 위치 좀.
메타가.
여긴 없네.
애들이 없어.
설마?
역시 여기가 바로
아니, 알 거예요.
늦게 올라온.
등잔빛이 어두운 건가?
일단 룩소돈 다리 쪽으로 한번 쓱 가볼게요.
네, 확인.
아, 뭐야.
선두 GT형 선두 계속 보내요. 우리 GT형이랑 5m 유지해야 돼요.
안 잡히는데?
얘네 지금 마녀로 이동하고 있을 거예요.
아,
진짜 아무도 없네.
마녀에 다 있나?
뭐 마녀 밀러 가자.
신기방기 해인마을이네. 이거 마녀 쪽 한번 가시죠. 아, 취소 누르고 GT형 먼저 움직여줘야 됨.
아니 씨발 수업을.
아이고야.
결지 이동 누르고 취소 누르세요.
신기방기 위치 있으니까 얘네.
눈망루도 아무도 없는데?
들어가서
아니, 지금 다 마녀 있을 거예요.
그 한, 예, 그 뭐지, 중앙회랑 가는 큰 입구 쪽 있거든요. 거기서 꼬리 살짝만 밟게요.
델타 20.
그 앞에 사람들은 의식적으로 좀만 그 뒷무빙 해주세요.
지금 크앙은 신기방기 위치 보이죠? <clears throat>
네.
신기방기 움직이면 마녀로 빼고 보는 거니까 그거 생각해야 돼요.
오케이.
포획 위치 잡았어요.
앞에 천천히요. 앞에서.
앞에 천천히, 앞에 멈춰요, 멈춰. 집결지에서 멈춰.
앞에 대기.
포획도 헤인.
한 번에 가야 돼요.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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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보여주지 마. 모습 보여주지 말라고. 모습 보여주지 말라고 뒤로 오라고요.
집결지까지만.
대기 대기.
지금 광역기 다 광역기 드세요.
오케이, 이제 갑시다.
너무 안 멈춰. 광역기 드세요 다. 네.
대기 대기.
거기 집결지 다 위로 바꾸고 3일 하면 가자.
GT형 방패, GT형 방패 좀 해줘. 보고.
방패?
예.
앞에 두 명 뭐야?
씨발 전투 중인데.
신기방기 움직인다. 이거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빨리. 그냥 가요, 가야 돼.
오케이, 지금 그냥 박죠, 박죠, 박죠.
지금 가야 돼.
고고고.
광역기 지금 말 내려요. 말 내려. 그리고 말 내리기 스킬 다 끄세요 다. 앞으로 옵니다.
오케이.
자, 바로 그냥 다 찍어, 다 찍어.
앞에 자르고. 이거 빨리 잘라야 돼.
네, 마바리밖에 없어요.
얘네 튄다. 최대한 발 걸어요. 들어가서.
예.
많이 날려야 돼 이번에.
예.
와.
애들 와요. 이거 입구 쪽으로 온다.
애들 별로 없는데 이쪽에? 애초에?
여기 이미 튀었어요 애들.
그러면은 이거 <clears throat> 여기 그 맵 확대하시면은 뭐야 사다리 있거든요? 사다리 쪽.
오른쪽 사다리. 오른쪽 마을에서 내려가는 사다리 쪽.
뺄 거임 이거.
나 계속 방패.
아, 일단 <clears throat> 빼요.
위치 좀 보게 한 분이 그 디코 라이브 하나만 켜주시면 안 될까요?
네.
아.
맵 확대하면은 그 물에 잠긴 성터에 사다리 있어요.
네,
네, 그거 타고, 네, 그거 타고 마을기한.
일단 플랜님 방송 켰어요. 이거 확인하고 오시면 돼요.
저희 성터로 가는 중이요.
네.
다시 아래로 내려갈 거지.
네, 마을기한 했어요, 저 이미.
마을기한 아이스트.
네. 다시 룩소돈 입 갈게요.
자, 유목민 메타입니다. 유목민 메타 빨리 움직여야 돼요.
마을기한.
올라 나 지금 방패야.
네, 얘네 셀타에서도 출발하고 지금 방기 이거 셀타 쪽 자르자. 그 셀타 성운군주 젠되는 데 아시죠?
네.
네, 거기 집결지 찍고 오세요.
오케이, 확인.
셀타에서 한번 잘라보자. 스텝이 셀타에서 출발하거든요. 포획이 마녀에 있음. 이거 3시 쪽 오세요. 3시 쪽. 일단 말 내리고 뭉쳐요.
말 교환했음.
스텝이 말.
이거 앞에 자를게요. 뭐 어디 갔어?
덮음했어.
스텝이 어디 갔음?
말.
말 교환했어.
셀타 말.
아, 오케이.
헤인말 쳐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마녀 쳐도 되고.
보스 젠타임 3분.
네. 포획이랑 저기 지키고 있는 것 같거든, 마녀 쪽?
응.
이거 그러면 다시 루베 다시 뭉쳐봐요. 그 룩소돈 셋이로 뭉쳐봐요.
포획이 내려오는 중. 포획이랑 신기방기 만난다 이제. 그 룩소돈 입구가 본댄가봐.
아, 이거 만나겠다.
어.
이거 셀타 쪽으로 쭉 밀자. 셀타 쪽으로 쭉 밀게.
셀타 쪽으로.
오케이, 반대편이에요. 셀타 마을 쪽.
<clears throat> 셀타 마을 쪽으로.
돌려요. 머리 돌려, 머리 돌려.
근데
가던데 아니에요.
가던데
거기 정신 못 차리면 이제 죽습니다. 바로 저 앞에 저기 있음.
스텝이 유적지구.
우리 꼬리 너무 길다.
그냥 셀타 2나 할게요.
오케이.
셀타에 들어가서 말기한?
네.
아니면 있을까? 오케이, 오케이.
우리 위치 들켜가지고 그 아이스트 마을로 상대 그 얽힌 기한지 찍으러 갔다.
아이스트 마을로 이거 이동목 탈까?
이동목도 나쁘지 않지. 나는
얘네 위치 좀 봐야 돼요. 네.
저기 아이스트로 그 얽힌 기한지 찍으러 갔어 상대.
얘네 룩소돈 입에서 대기하고 있긴 한데.
아니야.
포획이 룩소돈 입이잖아.
어, 그러네.
스텝이 다시 셀타 온다. 스텝이 셀타 오면 다시 가야겠다.
아이스트로?
<clears throat> 네.
그냥 저렇게 길목 하나씩 박나 보다.
무크로 갔다 스텝.
마녀 가야 되나?
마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신기방기랑 스텝 합쳐졌고.
마녀 갈 거면 지금 빨리
가려면 지금 가야 돼.
이동
응.
찍어봐요 그냥.
아니 이거 천천히 가자.
그거
일단 대기.
네, 지금 오케이, 지금 갈게요.
청룡모님 힐 주고.
이동목 타주세요.
자, 성루마을.
예. 우리 타는 거 들켰고 상대도 따라 탈 수 있음.
네.
오케이. 밀 거면 빠르게 밀죠.
네.
나 빠따 든다.
네. 광역기 드세요 전부.
오케이, 저희 마녀로 바로 감.
스텝이 아직 있어요.
네, 빠르게 밀게요 마녀.
포획이는 <clears throat> 룩소도니. 그냥 아까 한번 쭉 밀고 또 또 위험하다 싶으면은 <clears throat>
스텝이 올라왔다.
신기방기도 같이 올라와.
위험하다 싶으면 저거 사다리 타면 돼요. 또 위로 쭉 밀면서 위로 가면서 오른쪽 가야 돼.
네.
기다 기다. 아직 안 왔다.
뒤쪽에 애들 따라왔어요.
예, 지금 빨로 앞으로 밀어야 돼. 무시하고.
앞으로.
마녀 뚫어요. 마녀 뚫어.
예.
마녀 뚫게요. 끝나면
그 뒤에서 물린 분들은 최대한 아래쪽으로 빼면서 시간 좀 끌어주세요.
앞으로 쭉 가야 돼. 앞으로 쭉, 앞으로 쭉.
아, 도로에 간다고 생각하고.
예, 앞으로 쭉 가고 도르래 쪽으로 가야 돼. 우리 맨 처음 탔던 도르래 쪽으로 쭉 가면서
오른쪽으로 쳐야 돼요.
예.
자, 마녀 패턴 조심하고. 신벌.
스텝이 왔다.
오른쪽으로 쳐야 되는데.
네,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이거 스텝이 한번 찍자. 아, 오케이 오케이.
반전 한번 하지. 애들 다 배려했어.
그래. 아, 이거 그냥 빼야 돼, 빼야 돼.
오케이 확인.
이거 제가 물려가지고.
오른쪽 님들 여기.
오른쪽 타세요, 타세요.
이러고 루벤스?
6%가 제일 가능성 있겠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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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스킬 뿌리면서, 스킬 뿌리면서. 아, 물리신 분은 편린 타세요.
그리고 한 사람들 마을기한.
말기야?
네, 마을기한 해야 돼요.
마을기한.
예.
일단 시간 끌고 있겠음.
뭐야 온다리.
어디로?
<clears throat> 이거 야수 가죠?
야수.
확인.
야수고.
근데 야수는 못 칠 것 같긴 한데 일단 대기 야수에서 애들 위치 보고 판단 좀 해줘. 나 늦게 얘기하니까.
이거 쳐도 될 것 같아. 바로. 상대 셀타기한 그 스탠레밖에 없어.
쳐쳐.
포획이랑 그런 애들 다 다른 쪽.
지금 마녀 버스 탄다 쟤네.
네, 지금 야수 쳐보고 내가 이거 셀타에서 오는 거 한번 막아볼게.
예, 우리
야수 아무도 없다. 바로 친다.
예,
네,
저 아이스에서 발 걸게요.
버스 용량 먹어야 돼.
네, 다 도핑하세요.
다 도핑하시고 아이스트 말 제가 걸게요.
나 추락지까지 달리고 그 이쁜 쪽.
이거 안쪽으로 최대한 들어가 주세요. 길막 때문에 딜이 안 돼.
쭉 들어오십시오, 여러분들.
야수 버스트.
지금 내려오고 있어.
야수 80%.
네.
이거 할만하다.
아이스트 제가 발 걸어요.
저거 뭐 어떡할 거?
보스 피 보고 결정해. 나 못 받아.
이거 먹어도 가능할 듯.
네, 먹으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먹었다.
먹었어 이거.
쿠로도.
프로도 가죠.
아 이거 스텝은
무프로는 안 돼요. 나 셀타에서 길 막고 있어.
다른 쪽
지금 막고 있어.
오케이. 이거 조달자 10, 30% 거의 먹었어 이거.
이제 먹었어 이거.
네, 야수는
그린모님 나이스.
이거 잡고 아이스트 마을로 바로 뺄게요.
스텝이 왔는데 말 내렸다. 아, 보상 상관없어. 그냥 드세요.
거기 몇 명이야 근데?
지금 스텝이랑 소수만 가고 있음.
아 그러면 잡자. 한번 잡자.
야수 잡아요. 야수 잡아요.
스텝 스텝
잡아, 잡아, 잡아.
스텝이 스텝 보고.
스텝 끌었어. 스텝 끌었어.
스텝이 0.4.
스텝 점사 다이.
죽었다.
오케이 오케이 쭉 밀어요.
시카롱.
셀타 쪽으로.
시카롱 끊고 가자. 시카롱 끊고 가자.
이거 애들 다 올 텐데. 그럼 셀타로 쭉 밀든가. 셀타로 쭉 밀어요.
네, 셀타로 쭉 밀자.
가고 있어.
셀타로 확인.
그러고 우리 또 기안에서 다른 거 봐도 되고 거기 가서 상황 보자 한번.
셀타로.
셀타로 가서 셀타
포획이는 계속 케인이에요. 네, 셀타 in하고 마을 기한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최대한 다 잡으면서 보고.
가는 길 바로.
이거 그리고 루팅자가 아마 루벤스 그 마녀 잡은 애들이 루벤스 뛸 거거든요.
너무 쫓지 마요. 너무 쫓지 마.
오, 많다. 무크로에 맞네.
네, 무크로 싸우지 말고 그냥 in하고 빨리 마을 기한.
근데
우리
아,
네, 이쪽 마을 쪽으로 쭉 밀면서.
노면 스텝 찍죠. 스텝 한번 찍어.
마을 쪽으로 무크로 말고 마을 쪽.
다이.
네.
지금 애들 이시도르 뛰는 파티도 있다고 확인돼요.
스텝 다이.
이거 빨리 마을 기한 해줘야 돼요, 아이스.
마을 들어가야 돼 이제.
들어가야 돼. 들어가도 왜 입고 있어. 들어가.
오케이.
나 잘못 쳤어.
전투 안 풀리면 하세요.
들어가서 빨돌. 빨돌 빨돌.
빨돌 아이스.
빨돌 하면은 지금 포획이 싸먹을 수 있겠다.
확인.
아이스트 앞에 제가 발 걸어서 좀 지연 중.
지금 빨리 오면은 룩소돈 다리 쪽으로 포획이 오거든요.
네.
지금 피 많은 분들 나갈게요.
로기브로 갑니까?
5시 쪽으로 나와서 <clears throat> 룩소돈 입구로. 아, 룩소돈 그 다리 쪽 이시도로 가는 길.
뒤에 애들 좀 오는 것 같은데.
애들 온다 온다. 그쪽 그 다리 건너지 마시고 애들 와요. 이쪽으로 와요.
오케이.
그 아이스트 마을 쪽으로 와요. 아이스트 마을 쪽으로.
아이스 말
마을 쪽으로 뒤돌아야 뒤돌아.
아이스 말.
이빨 쪽 친다는 거지?
네. 지금 집결지 바꿨어요.
뇌제 뇌제.
오케이 봉대 옵니다.
백호 너무 깊다.
아 지금 앞에 없음.
뒤로 좀.
네, 이거
나는 스텝만 칠게.
스텝. 넘어간다 이거.
길 좀 놔줘. 길 좀 풀어.
스텝 죽겠다. 야. 스텝 그 딜 계절 박힌 포 죽었음.
네.
스텝 죽었어. 쭉 밀게요.
밀어 덕구 덕구 덕구.
야 나 앞으로 뭐가 좀 나와줘 이거.
예, 이거 안돼, 내가 주면 안 되는데.
데코 한번 올렸다.
오케이. 나이스. 덕구 덕구 끝까지.
나 들어간다. 안으로 쭉 들어간다 그냥.
이거 밀면서 마을 들어가야 돼요.
덕구 다이.
오른쪽으로 붙어서 가요. 오른쪽 벽에 붙어서 쭉 밀어요. 오른쪽 벽에 붙어서 쭉 밀어요.
한 명
들어와 들어와 지금 들어와. 아무도 없어.
다 밀면 돼요. 밀면 돼. 애들 다 지금 빠지는 중.
네.
마을에서 나가시는 분들
스텝 다시 왔어요.
스텝이 다시 들어왔어. 스텝이.
스텝 찍어. 스텝 다시 왔어. 반피. 스텝 반피.
애들 너무 많이.
루미네스 루미네스.
빼가자 이거. 너무 많이 위에 한 40명 온다.
네, 다 온다.
위에 더 많이 있어.
마을로 들어가. 마을로 들어가.
살롬살 살롬살.
아 이거 쌈 싸먹겠네.
월드 너무
애들 온 거예요. 이거 묶으로 잡고 온 거라서.
짧게 짧게 봐야 돼요.
왔어요.
마을 귀환 이거 <clears throat> 일단 마을에서 힐탐 할게요. 이거 입구 막혔다.
이길만해 밀어요 앞으로.
뒤쪽에 신기방기랑 퍽이 와요.
앞으로 쭉 가자. 네네.
오케이, 이거 광역기 최대한 써봐요. 광역기. 쟤네 피 다 없음.
뒤에 너무 끌리면 군대 밀립니다.
덕구.
뒤에 제가 보고 있을게.
<clears throat>
이거 너무 들어가진 말자.
이거 빼지 말고 지금 마을 입구 마을 입구 가가지고
너무 들어가면 안 되는데.
나와요. 나와요. 신원불명 나와요. 마을에 있는 분들.
지금 밀어야 됨.
오케이, 이거 들어가죠. 근데 들어가면은 쟤네가 훨씬 좋다 위치.
들어가야
이거 한 번 빼야 돼 광역기. 그 광역기 한 번 빼는 무빙 해줘요.
뒤에 포획 뒤에 포획.
뒤 보는 것도 괜찮을
이거 그러면 뒤에
뒤에 루미네스까지.
이거 뒤에 보는 게 낫겠다.
오케이 오케이. GT 형 그 방패 들어주고 뒤로 쭉 갈게.
오케이. 이거 GT 형이 최대한 오래 버텨줘야 돼. 이거 어쩔 수 없다. 근데 형 죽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뒤에 발 걸어놓을게요.
네.
이거 그러면 마을 쪽으로 밀면서 애들 최대한 죽이고 in하자.
다이.
마을 in하고 바로 다시 나가서 저기 맵 변하는 곳 있죠. 거기까지 갈게.
오케이.
가을 가을.
네.
아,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다.
애들 올 거야 올 거야.
온다 양방.
애들 와요.
네. 애들 와요. 이거 위에 보세요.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쪽.
Come to.
Come to die. 로메네스 끌게요. 로메네스 잠깐만.
예, 여기 사다리 지키면서 위험하면 내려가야 돼요.
네.
위험하면 내려가.
안 끌리냐 왜?
까비.
이제 내려가.
내려가죠 내려가죠.
내려가자 내려가자.
수동으로 내려와요. 스페이스바 난타.
스텝이다 스텝. 이거 스텝을 찍어볼까?
네. 네, 스텝.
찍어요.
아, 있다.
CC 그거 대검이랑 그 깃발 되면은 걸어주세요.
GT 형 일단 죽었음.
네, 일단 내려오는 거.
소액도 아래.
다 죽었다 위에.
안돼.
안 될 듯. 제 방패 들어가지고 못 죽여.
근데 최대한
맞아요. 살로탈. 고래 도망가. 고래 도망가.
펠린 탈 수 있으면 펠린 타는 게 좋아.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도 디코 내려갈게요.
네, 내려가시죠.